미생물 황제, 토종 SJP 슈퍼 유산균의 위력을 소개합니다. 미생물도 동물의 세계와 같이 개구리 같은 약자와 호랑이 같은 강자가 있습니다. 병원균을 죽이는 SJP 슈퍼 유산균을 항생제와 비교해보는 실험을 국립축산과학원, 서울대학교, 한경대학교, 전북대학교, 천안연암대학교에 위탁해서 실시한 결과 모두 항생제보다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항생제보다 얼마나 우수한지 실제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설사세균 대 슈퍼유산균 전쟁을 생중계하는 동영상인데요. 설사세균에 슈퍼유산균을 투입한 뒤 5분이 지나자 고양이 앞에 쥐가 되었습니다. 15분 후 슈퍼유산균이 세균을 완벽하게 제압했습니다. 식중독, 숙취설사, 장염설사에 전쟁을 시키면 신비와 기적을 체험합니다.
녹록균 대 천적 전쟁. 녹록균은 고름균을 말합니다. 고름균 대 슈퍼 유익균의 전쟁을 생중계합니다. 녹록균은 설사세균에 비교하여 다소 작지만 설사세균보다 강한 독소를 만듭니다. 그래서 녹록균 1억 마리 대 슈퍼 유익균 5억 마리로 전쟁을 시켰습니다. 이 장면은 1시간 상황입니다. 이 상황은 3시간입니다. 이 상황은 6시간 상황입니다. 이 상황은 9시간 후인데 슈퍼가 완벽하게 제압했습니다. 여드름, 종기, 무좀 상처, 화상염증, 욕창과 같이 고름이 흐르는 환부에 슈퍼 유익균을 찾아 투입시켜 전쟁을 시켜보십시오. 대한민국이 항생제 없는 세상을 만들 수 있음을 느낄 것입니다.
왜 토종 이 SJP 슈퍼 유산균을 제가 발표를 하자고 했던 마음엔 그 효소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1959년에 이제 닥터 코른베르거가 DNA 유전자에서 그 DNA 염색체의 관계에서 chromosome 관계에서 polymerase라 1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면서 효소와 이거의 상관관계에서 인체가 인간이 그 건강하려면 어떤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학문적으로 이것을 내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노벨상을 받은 2009년에 이 효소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우리 저 박세준 회장님이 노벨상을 대해서 상당히 그런 것을 제가 오늘 피부병이 있거나 이래서 여기 보세요. 이쪽은 그 변호사인데 여자 변호사인데 그 전은 더 심했습니다. 저기 아래까지 다 번졌었는데 치료 과정에 이제 치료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그 우울증에 빠졌어요. 예? 변호일도 못하고. 근데 그게 이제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 다 번졌어요. 이거 보세요. 그죠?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갔던 겁니다. 근데 이거 다 없어진 상태인데 다음에 다음. 그래가지고 이제 치료를 한 한 달 정도 하고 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상당히 빠른 거죠. 그 다음에 한 달 가까이 돼서 이렇게 됐습니다. 여자들은 얼굴에 상당히 민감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건 당뇨 괴사입니다. 그러니까 썩어 들어가고 했던 건데 거기다 그래서 치료를 해서 다음. 예, 이제 그 효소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드시는 요번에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이 효소를 먹으면서 이제 화상균 있죠. 그런 균들을 이제 죽이는 그 효소가 있습니다. 그 효소를 치료하면서 이제 이렇게 좋아집니다.
충청대학교 연구팀도 호랑이에 비유할 수 있는 유산균에 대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설사, 변비 등 대장증후군 환자 174명을 임상실험한 결과 세균성 설사는 3시간에서 4시간, 장염 설사와 변비는 72시간 내 100% 개선됨을 학술지에 논문으로 발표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충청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안용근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힐링 바이오의 의뢰를 받아서 프로바이오틱 유산균 제제 청인의 설사 개선 효과를 연구했는데요. 요거 하나만 연구한 것은 아니고 다른 것도 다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연구했던 건 제가 2011년도에 한국식품영양학회 회장을 했는데 그때 힐링바이오의 의뢰를 받아서 1,000만 원을 받아서 그건 제가 받은 게 아니고 학회로 입금이 됐습니다만 프로바이오틱 유산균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한 논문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 다음번에 이번에는 작년하고 올해 이틀에 걸쳐서 두 해에 걸쳐서 프로바이오틱 유산균 제제 청인의 설사 개선 효과와 동화 추출물과 유산균을 이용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개선제 연구를 했는데, 연구는 따로따로 했지만 결과는 하나로 묶어서 한국식품영양학회지 올 3월에 실었습니다. 이것이 그 한국식품영양학회지에 실린 결과인데요. 이게 프로바이오틱 유산균에 대해서 먼저 실렸던 거고, 이게 이번에 설사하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대한 결과를 실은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실험에서 밝힌 건데요. 이게 항고혈압 작용을 해요. 항고혈압에 관여되는 효소가 있는데, 고혈압을 높이는 효소가 있는데 그걸 억제를 해준다고 46.6%가. 그리고 이거는 산화를 하는 효소를 갖다가 한 20% 억제를 해주고, 그리고 요거는 비만, 알파글루코시다제라고 해서 밥을 먹으면 소화시켜서 살이 찌게 하는 효소인데 그걸 또 억제해줘요. 한 54%. 요거는 미백작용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뭐 제가 연구한 게 아니고 많은 논문들에서 그 프로바이오틱 유산균이 어떤 효과를 갖고 있느냐 한 걸 제가 쭉 뭐 모아서 먼저 본 논문에 그 밝혔는데 이게 그 내용인데, 몸의 그 여러 장 같은데 미생물 오염 방지, 그리고 장의 건강 유지, 그리고 몸의 콜레스테롤 감소, 소화 흡수력 향상, 유해균 증식 억제, 그리고 유당불내증 감소, 항암, 면역 증강, 식품의 영양가 증진, 그리고 알레르기 개선, 아토피 개선, 변비, 설사 방지, 간경변의 효과가 있고, 위산과다, 골다공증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쭉 지금까지 논문에서 밝혀져 있습니다. 유산균, 즉 청인의 결과였습니다만, 이거는 제가 연구비를 받아갖고 연구한 건데, 요거는 유산균, 청인 유산균 자체만 가지고 한 거고, 요거는 동화 추출물, 요거는 유산균하고 동화 추출물을 합해서 타블렛 제제를 만들어서 본 결과인데요. 아까만 해도 뭐 한 80%, 89%인가 밖에 되지 않았던 이 설사형 과민성 대장증후군 효과에 대해서 유산균하고 동화 추출물을 합한 거는 36명에 36명, 100%. 마찬가지로 변비형 과민성 대장균도 40명에 40명, 100%. 일반형, 기타형 모두 마찬가지로 44분의 44, 44분의 44 합계 164명 중에 164명이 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개선되는 아주 뛰어난 효과를 보였습니다. 아마 시중에 이렇게 효과가 좋은 건 없을 거고요. 동화 같은 경우는 전혀 부작용이 없습니다. 뭐 설사 환자에 가면 설사가 멎을 뿐이지 절대 변비가 안 생기고, 변비 환자한테 가면 변비가 없어질 뿐 절대 설사 환자가 안 생깁니다. 거기에 착안해가지고 유산균 제제 청인하고 합해서 타블렛을 만들었더니 이런 뛰어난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와 같이 호랑이에 비유할 수 있는 유산균도 장내 환경인 위산과 체온, 또 소화시간인 18시간 안에 얼마나 증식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위산의 대부분 죽고 36.5도의 체온에 소화시간은 18시간에 불과하므로 이런 환경에서 얼마나 증식되어 유해균을 잡고 유익균을 증식시키느냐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입니다. 슈퍼 유산균은 장내 환경에서도 최소 3만 배에서 120만 배 증식됨을 건국대학교 식의학연구소가 검증했습니다. 다음으로 면역력 상승 효과가 중요합니다. 충북대 의대에서 면역세포에 임상하여 학술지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 면역력이 2배 이상 상승합니다. 사실인지 감기에 체험해 보십시오. 하룻밤에 면역력이 상승하여 바이러스가 물러갑니다.
다음으로 암세포 파괴 능력이 중요합니다. 계명대 의대에서 대장암, 간암, 유방암, 폐암, 신장암, 구강암, 전립선 암세포에 슈퍼 유산균 대사산물질 효소를 투여한 연구에서 24시간에 30%에서 90%까지 사멸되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본 연구 책임 교수께서 항생제와 같은 독소가 아닌 물질로서 사람이 많이 섭취할수록 건강에 유익한 물질이 이렇게 단시간에 암세포가 가공할 정도로 파괴되는 실험은 처음이라며 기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SJP 슈퍼유산균 병원 임상 사례 발표를 소개합니다. 약을 사용하지 않고 난치병을 치료하는 독일 동서의학병원에서 슈퍼박테리아 감염 환자 및 내과, 소아과, 부인과, 피부과 등 환자 300명을 임상에서 발표했습니다. 특히 항생제로 불가능한 슈퍼박테리아를 간단히 잡고 일본과 독일 유산균 효소에서 느끼지 못했던 기적을 체험했다면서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르만 민족 쪽으로 해서 파란 눈을 가지고 있는 그 전문의들이, 의사들이 보는 이 우리 한국 토종 SJP 유산균에 대한 그 객관적인 평가와 300명 이상의 그런 그 환자들을 임상을 하루에 12시간씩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근데 제가 효소에서 이런 엄청난 그 파워가 세계 최고라고 하는 독일, 두 번째라고 하는 일본 효소를 제치고 효과가 상당히 높은 거에 대해서 제가 상당히 아주 한쪽으로는 뿌듯하고 한쪽으로는 상당히 반응하는 긴장감이 돌고.
한의원 임상 사례를 소개합니다. 서울대학교 미생물학과를 졸업하고 한의학을 전공한 한의사와 다수의 한의원, 한방병원에서 설사, 숙취, 구토, 변비, 장염설사, 탈모, 식도염, 위염, 간염, 비만, 역류성 식도염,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관절염, 류머티즘, 골다공증, 생리통, 풍치, 시린니, 구취, 아토피, 건선과 습진에 대한 임상 결과를 2011년 12월 한국식품영양학회지에 발표했습니다. 계명대 의대, 충청대학교, 독일 동서의학병원, 한의원 임상발표 동영상을 www.bio119.co.kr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SJP 슈퍼유산균 발명 수상 실적을 소개합니다. 2001년 대한민국 특허기술대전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밖에도 발명의 날 포장증 수상, 특허기술대전에서 금상을 2회 수상했습니다. 슈퍼 유산균으로 발효한 청인을 이런 분께 권장합니다. 피로와 감기가 잦은 분, 장이 불편한 분, 화장실에서 악취를 느끼는 분. 악취는 음식이 부패되어 발생한 독소로서 모유를 먹을 때같이 악취 없는 황금색 쾌변을 보면 악취는 만병의 근원이자 노화의 주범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투병 환자는 물론 스테로이드 제제, 항생제, 항암제 등 약을 복용하면 장내 생태계의 생명의 수호천사인 유익균이 죽어 소화가 안 돼 영양실조로 죽습니다. 그러므로 장내 유익균 보호는 물론 체내 독소 해독을 위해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섭취 방법은 하수구의 오염물질이 장마에 깨끗해지듯이 처음 며칠만이라도 많이 섭취해 주십시오. 몸속 유해균과 체내 독소가 해독되면 자연 치유 능력이 상승합니다. 약봉지를 휴대한 분, 대장 내시경 검사를 위해 설사로 장청소를 한 경우 장내 생태계가 깨질 수 있으니 슈퍼 유산균 섭취를 잊지 마십시오. 면역력이 약한 영유아, 어린이, 임산부, 노약자가 슈퍼 유산균을 섭취하여 악취 없는 황금색 쾌변을 3, 4개월만 유지하면 100가지 약과 100명의 의사보다 위대한 자연 치유 능력의 위력을 체험합니다. 의사에게 유산균을 먹어도 되느냐고 묻지 마십시오. 영어를 배우지 못한 사람에게 영어의 뜻을 묻는 것과 같습니다.